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이 사랑이 나를 더 반짝이게 해. I wanna get chance on your love. You give me chance.
추워. 진짜 고등학생 학교 아침 등교하는 기분. 겨울에.
괜히 입시미술 할 때 서서 자는 거 익숙해져. 시범 볼 때 맨날 서서 자.
맞아.
알지? 나 모자 쓰고 알지?
응.
나 서자.
완전 예뻐. 그니까 괜찮다. 좋아. 돈 주겠다고?
애기 숙사처럼 시장실.
그게 무료야?
아 진짜? 근데 막 공기가 뻑뻑하지 그냥 러닝머신만 그래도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일기 살았다? 안 쓸 듯.
토해가지고 부모님이랑 대판 싸웠다고 하고 쌤이
아, 너 이거 과제.
고친가?
너무 좋아해. 맨날 이랬어. It's gonna be another day. 어, 근데 머리 냄새 너무 난다, 나. 나만 느껴져. 앞에 걸어가봐. 예쁠 것 같아. 우와, 규리야 대학생 같아.
어. 이거 입고 다니네.
네, 완전 꼼꼼한 중.
나 이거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네.
예쁘지 않아요?
음, 디지 만냥. 오, 괜찮은데? 겨울 입기 뭔가 좋은 것 같아. 괜찮다.
괜찮네?
응. 나쁘진 않아.
예뻐. 마음에 들어.
맞아 맞아. 확 화사해 보인다. 봐봐. 오 근데 나는 어 그 얘도 나은 것 같아.
괜찮아?
얘 제일 나은 것 같아. 킷은.
예?
어.
규리가 청소하면 사야지. 야.
아니 이게 돌아. 야 앞에 앞에.
야, 누가 내 동생 놀렸냐?
찍힌 걸 봐라.
짱 이쁘다고. 아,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
많이 가진 않았는데 근데 워낙 유명해서 얼굴 맛 맛있다. 응? 응? 괜찮은데? 맛있어. 먹어? 아 내가 십 분 컷 할 수 있을까? 음. 이게 늦는 사람은 안, 안 드렸어요. 네 개만 싸가지고 있어요. 이게 지각하면은 한 개가 하긴 해서. 이제 한번 너무 덥다고 막.
오시면 또 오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거 같던데 상점에 되게 많더라.
그래. 어, 괜찮은 것 같다. 네가 계속 입던.
존나 관상이야 이 여자. 아, 근데 나랑 좀 스타일이래.
응.
눈치가 김호진 친구 미안했어.
응.
응. 맛있어요. 맛을 잘 안 보고 약간
한번 적응되잖아. 계속 생각나.
아이스크림 먹고 갈래? 학생 때 중 고등학교 일 학년?
혹시 안 뽑았어?
그때는
생일 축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어쩐지 민지 언니가 자꾸 밥 먹는데 핸드폰을 보는 거야. 그래서 검색했거든?
존나 많이 봤어. 나 눈치 보였어. 너무 많이 보는 것 같은 거야. 내가 생각해도.
검색해가지고 나도 좀 봤어 핸드폰을. 뭐 없는데 검색했어. 야, 퍼먹는 건가? 나중에 언니 이거 리사이클링해 이것도.
이러네.
야, 언니가 오늘 핸드폰 좀 많이 보네. 답답하군. 그래서 나 원래 연애하는 줄 알았잖아.
어, 왜 나보고 언니, 언니 솔직히 말해 있지?
아, 근데 돈 너무 많이 들 것 같아. 근데 할 걸 그랬어. 그냥 하는 김에. 겨울에 해야 될 것 같아.
겨울이야. 우와.
우와, 우와, 움직여.
기숙사에 보고 싶다.
귀엽다.
기숙사에 뭐하게?
라면 한 박스 드릴까요? 너희도 받아갈래?
네.
어, 네.
뭐 받고 싶어?
<laughs> 저희는 뭐 다 좋아요.
무슨 난민도 아니고 다. 어이, 지금 안 되겠다.
어, 감사합니다.
아.
신생아 같았어 방금. 나오려고 귀여우는 게 뭔지 알지?
라이트 쪽을 사용해서 시각적으로 표현하지 않는 이상 그냥 거의 표현을 많이 써요. 일반적인 거예요. 또, 또 다시 하다가 또 꺼지고 다시 켜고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어, 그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젠가?
좀 그냥 하나만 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최대한 많이 만큼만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
그냥 만들면 돼요? 네, 이거 하기로 했거든.
어 그래, 롤케이크가 왜?
그러면 롤케이크를 다양하게 표현하는 거예요?
아니죠. 사람들이 아까 본인이 보여준 사진 있죠?
네.
그런 네.
아, 그럼 그 재료를 표현해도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롤케이크 세상에 먹을 게 롤케이크밖에 없어. 그럼 그건 뭐야? 사람의 목숨이잖아.
네.
먹고 살 수밖에 없으니까 그걸 먹어 뭐하고 연관시킬 수 있어? <laughs> 그렇죠. 뭐 생명, 뭐 죽음, 뭐 세상에 그거밖에 없다고 상상을 했을 때 시끄러워. <laughs> 아니 롤케이크밖에 없다고 상상을 하라고 했잖아 이 자식아. 본인이 선택한 게 뭐예요? 그 볼펜에 볼펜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사람만의.
짜야지. 짠. 진짜? 이 밤 세 개? 그렇게 오래 안 걸릴 것 같은데.
제조죠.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응. 한 면만.
한 면?
어.
그래?
아싸. <laughs>
음. 존맛탱. 진짜 맛있어. 어, 그렇게 많이 준다고? 응. 아, 먹었는데 과자 먹고 싶다. 참아야 합니다. 참아야 합니다.
떡볶이 참아야 해. 응.
야, 뭐하냐?
나 첫날에 좋았는데 그래도. <laughs> 근데 진짜 왜 여기다. 어, 귀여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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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반짝반짝거리죠? 기래 기래? 별 떨어진다. 편의점 중.
하이라이트 이 최애 누구야? 나 나연. 그치? 조금 더 더 성적인 요소예요. 근데 네, 좀 다른 효과가 올 수도 있어요.
헤이! 분위기 있다. 루비.
보통 완전 이거 진짜 귀여워.
어, 완전.
나 존나 이러고 다니는데.
찾았다. 언니 비 오는데?
Show me, show me love. Check it, check it, love. Check it, check it, love. 두근두근 내 손을 잡아, baby. 살며시 전하는 말. 바보 같던 어제 나는 이제 bye bye. Oh, let's jump. Just like this, just like this. 꿈꿔온 미래를 향해. Just like this, just like this. 밝은 내일로. One, two, three, four. 떨리는 맘, 두근대는 맘 이대로 Check it, check it, baby, my love. 설레는 맘, 널 향한 내 맘 이대로 Check it, check it, baby, your heart.
어?
망설이지 마.
아, 근데 내 맛있겠다. 쪽발이다. 야, 개 많아, 양. 어, 냄새 미쳤다. 왜 치킨 냄새 나지? 다이어트 오늘 하루 포기.
내일 운동하면 안
맞아. 어, 양 진짜 많다. 이거 심지어 한 요 정도 되는데.
음! 아니야, 먹어. 먹고.
개매워. 뭐야 이제? 응. 아, 나 요즘 줄 알았는데 남자 아까 이거 이 사람 떴는데 이 년 차이야. 얘가 근데 공육이야. 남자와 여자면 약간 이상한 사람이 아닌가? 근데 달달하네. 이 날씨. 어, 어! 같은 거 먹고 있네. <laughs> 넘어갔어. 맛있겠다. 개맛 진짜. 음. 그리고 눈물 맞은 거 좋다. 그러니까 걔 좋아.
처럼 인식이 되면, 그 정도로 인식이 되면 이것이 관습법이고 이 관습법으로 인, 어, 규제를 하게 되면 우리 사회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됩니다. 대륙법계는 어떻게 생각? 대륙법계 알아요. 대륙법계. 영국의 팔 대 법 조문이 있는 게 아니라 법만 알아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법계까지. 네.
응. 응.
국물도 낭낭하고. 냄새. 침대 냄새.
응, 나 앞에 이 맛이야. 그 김밥에 다 채워주긴 했거든? 근데 떡볶이 크기가 미니 떡볶이 알지? 아, 약간 편의점, 응, 떡볶이 먹었잖아. 청담 끝나고. 이때는 약간 감성이, 응. 어, 야! 아니야, 아니야. 순대가, 순대가, 순대를 먹고 싶었는데 못 먹었을 리가 없잖아. 아, 시켰던 거 같아, 진짜. 떡볶이래? 응. 너 그때 찍어놓은 거 있어? 아, 맞네. 여기 기분 비슷하. 영상 없으면 돼지고기 뻔. 왜? 여기서? 그 어제, 민사지? 응. 좀 뒤로 안 보여? 친구 없으면
하고 싶은 일은 뭐든 해보라고.
모두 해보라고! 이거 알아?
하고 싶은 거는, 하고 싶은 것은 모두 해보라고! 하고 싶은 일은 모두 해보라고!
야, 아무가 사투리 써?
응. 이게 소리 지르면서 말해. 하고 싶은 대로 모두 해보라고! 사투리는 하고 싶은, 하고 싶은 대로 모두 해보라, 해보라고, 해보라고. 하고 싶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왜 사투리야? 아, 이거 약간 <clears throat> 사투리 같긴 하네.
응. 하고 싶은 대로 이거.
아, 내가 좀 못하네. 모두 해보라고! 이렇게. 진, 진대중.
진대중이라고.
진대가 뭐게?
진대학교.
알았지.
이거 왜 몰라?
진대중. 염색하니까 진짜 이쁘게 나온다.